그 풍기권이 뿌리가 많아요.
매년 이맘때 풍기에는 인삼축제를 합니다.
풍기 인삼은 일교차가 크고 이래서 삼이
요번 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내용조직 단단하고
혈압이나 당뇨에 엄청 좋고요.
축제를 못할 줄 알았는데 하긴 하네요.
인삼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온라인으로 언택트 인삼축제를 하게 되는데 얼마 전에 우연찮게 그걸 보게 돼가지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인삼하면 역시 경상북도 영주 풍기죠. 안 그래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요즘 인삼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10월 9일부터 그리고 18일까지 10일간 축제하네요.
오늘 총 5군데 인삼시장을 둘러볼 건데요.
온라인으로 하는 모습은 저 처음입니다.
같이 다녀볼까요?
매년 직접 올라가서 봤는데 왠지 MC분이 <laughs> 인삼을 많이 본 것 같은데요? 토실토실하네.
네, 지금 첫 번째로 방문한 곳 풍기 인삼 홍삼센터 앞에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 이곳은 소수서원과 선비촌을 향하는 길목의 풍기 기주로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도 저 자주 갔어요. 저는 풍기 인삼이랑 좀 인연이 있어가지고 예전에 자주 갔습니다.
여기 이곳은 수산과 홍삼 가공 제품을 전반적으로 도소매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여기도 자주 갔어요.
자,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영농조합법인으로서 45개의 점포가 있는데 각 도소매가 다 되면서 특히 우리 시장의 특징은 젊은 분이 많아서 단합이 잘 된다는 거.
아, 튼실하네. 부산. 맞아요, 맞아요. 요새 젊은 분들이, 저도 젊은 축이죠.
토질 자체가 단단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지만 인삼 같은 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풍기권은. 그 풍기권이 뿌리가 많아요. 다 지방권이 직파라 해서 직파는 뭐냐면 씨를 바로 심은 게 직파고 한번 옮겨 심은 게 원삼이라 해서 이게 이런 식으로 뿌리가 많아요.
네네.
풍기께. 그래서 사람 인자처럼 머리 좀 하면서 뿌리가 많은 게 풍기 인삼 특징이에요.
내용 조직이 단단하고 또 늦가을 삼이라서 삼 자체가 수분 함량이 적어서 삼 자체가 잘 썩질 않습니다.
그죠?
풍기 인삼 많이 찾아주시고 드시고 면역성 강해서 코로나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내용 조직이 탄탄하다는 건 그 안에 단단하다는 거죠.
드세요.
사포닌이든 그런 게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그게 단단한 게 나중에는
이거 이 홍삼의 효능이 좀 어때요?
혈압이나 당뇨에 엄청 좋고요.
돈 값어치도 틀려요.
피곤할 때 드시면 피곤도 쏙 들어가고 엄청 좋습니다. <laughs> 저도 좀 저희가 직접 이렇게
맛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금산은 우리나라의 인삼을 글로벌화 시킨 곳이고요.
하는 거예요. 친정집에서. 풍기는요, 좀 단단해요. 인삼이. 그러니까 먹었을 때 먹는 식감이 엄청 맛있어요.
인삼이 제일 먼저 재배가 됐던 곳은 여기 풍기입니다.
사각사각 한다 그래야 되나? 좀 맛있습니다. 많이 홍보가 돼서 전국에서 풍기 인삼 최고라는 소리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풍기 인삼이 우리나라 최초의 인삼밭이에요.
풍기 인삼시장 앞에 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금산 쪽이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솔직히 조금 풍기 쪽이 인지도가 떨어지긴 해요.
지금 이곳이 가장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 저랑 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물론 풍기든 금산이든 다 아시는 분들은 그쪽 다 알고 계세요. 협회분들이 서로 다 알고 계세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자체에서도 그걸 연결시키고 있기 때문에.
인삼주죠.
공개해 보기도 좋으니까 이 어려운 시기에 또 아프면 안 되잖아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면역성 높여주기 위해서 부모님들 선물도 좀 많이 해주시고 기운 나시라고 많이들 드세요.
솔직히 요번에는 2020년에는 코로나
<laughs>
풍기인삼은 일교차가 크고 이래서 삼이 육질이 탄탄하잖아요.
때문에 이거 인삼축제 못할 줄 알았거든요.
그렇기는 다른 지역보다는 이게 향이 좀 짙어요.
일단은 언택트로서 하고 있는데,
그래서 풍기에는 코로나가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아쉬우면서도 그래도 하고 있으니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laughs>
이 엠씨분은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네.
예, 저희 풍기 인삼시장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전국 최초의 인삼시장입니다.
맞죠?
요게 이제 6년근이에요.
풍기가 1번이에요. 최초예요.
6년근인데 아무래도 모양 자체가 흠이 없고 또 깨끗하고 이 발뿌리 자체가 잘 뻗은 삼이 아무래도 좋은 상품이라고 그래 보시면 되고요.
맞죠?
온라인으로 축제가 개최가 되는데 일부 제품이라든가 그런 품목에 대해서는 10%에서 15% 정도는 할인 행사를 하고 있고요.
산삼도 마찬가지죠. 뿌리 크기가 잘생겨야 돈 값어치가 됩니다. 여하튼 모양이 예쁘면 값어치가 있습니다.
비록 오시지는 못해도 <laughs> 또 온라인에서도 또 풍기 인삼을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15%까지.
한 뿌리 드셔보세요.
아, 이거요?
예,
매년 자주 갔었는데
먹어볼까요?
예.
풍기는
그냥 먹으면 돼요?
예, 그냥 드시면 돼요.
이번 년에는 좀 못 가게 되네요.
예, 그거는 좀 떼시고, 그렇죠.
네.
그건 떼시고.
얘는 빼고.
예, 그거만.
오, 되게 진하네요.
예, 향도 진하고요.
저게 씹다 보면 나중에는 단맛이 나와요.
맛있네.
이제 수삼이든 홍삼이든 삼이 끝에는 달아요. 처음에는 씁다가 자꾸 씹다 보면 단맛이 나옵니다.
아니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나라 최초의 사액소원, 소수서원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풍기 선백호 인삼시장에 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 지역에서 인삼을 지배하던 그 상인들이 스스로 만든 시장으로 유명한데요. 자, 지금 제가 이곳으로 빨리 달려가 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엠씨분도 좀 긴장했네요. 재배를 지배라고 하다니. 여기저기 코로나네요. 저 명부 다 적어야 되죠.
인삼 뭐 형이 뭐 꼭 그걸 말로 해야 돼요?
아니요.
<laughs> 밥할 때 썰어 넣어갖고 인삼밥을 해도 되고 뭐 튀김을 해 먹는다든지 참 이러면 가족들이 다 여럿이서 먹을 수 있거든요. 소고기 구워 먹을 때도 자, 거기다 인삼 썰어 놓고 구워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냥 풍기든 금산이든 그 인삼밭이 있는 곳은 그냥 까자 삼아 애기들한테도 그냥 간식 삼아 주고
고구마 맛이 나요. 쓰지도 안 하고 애들도 잘 먹고.
풍기 선백호 인삼시장에 오시면 물건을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바로 세척을 하실 수 있는 자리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심심할 때 먹고 목마를 때 마시고 그 인삼즙을요.
저 지금 세척하는 이 과정도 다 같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항상 일상 속에 같이 있는 게 인삼입니다.
사무장님 안녕하세요.
인삼마을들은.
예, 세척은 어떻게 되는 거죠?
뭐라고요?
많이 세척기죠.
세척은 여기 안에만 들어가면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이게 돌면서 앞으로 나가 전진하면서 몇 번을 이렇게 물로 짜주니까 깨끗해져요.
네네. 아, 그래요?
세척기 오랜만에 보네요.
저렇게 나와요. 깨끗하게 나와요.
그러면 풍기 선백호 인삼시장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바로 세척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 그럼 바로 먹어봐도 되는 거예요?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MC분 잘 먹는데?
되게 깨끗해요. 홍삼을 좀 보려고 왔는데
네, 네네. 어떤 용도로 쓰시려고 하세요?
일단 몸이 너무 안 좋아요.
몸이 안 좋으세요?
<laughs> 맨날 피곤해요. 허약해 죽겠어.
피곤하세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너무 무서워.
예, 맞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요즘 홍삼이 대세인데요.
네네.
홍삼을 하면 이걸 예를 들면 이런 액기스 종류가 있어요.
네.
이제 홍삼을 넣어서 72시간 달여서 파우치로 이렇게 내린 게 있고, 이런 것들은 그 홍삼을 내린 물로 구운 거예요.
파우치가 그냥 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각형 그 형태 있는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조청처럼 떠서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이렇게 원액 간식으로 드시려면 이런 홍삼 절편이라고
원액 같은 게 이제 제일 진한 거죠.
네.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절편은 맛있어요. 과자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나중에 꿀에다 절여가지고 나오네요.
홍삼을 찌셔가지고 끓여다 졸여가지고 약간 건조를 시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잘라놓은 거죠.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과자처럼 먹는데요. 엄청 달아요. 맛있어요.
되게 달달해요.
예. 면역력에는 역시 홍삼이죠.
그래, 달달하니까. 요새는 저렇게 다들 번호로 많이 알고 갑니다.
이렇게 동양 최대의 시장.
어디 가든. 이 금산 이 시장뿐만 아니라 요새는 집합이 되어 있는 곳은 번호로 많이 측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정말 넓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너무 힘들어. 아우, 너무 힘들어.
풍기 선비골 시장,
화이팅!
선비골 인삼시장,
<laughs> 안 맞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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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안 맞네요.
풍기 선비골 인삼시장으로.
풍기가 어디냐면 소백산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소백산맥의 기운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기운을 제대로 받고 있는 곳이죠.
네, 지금 저는 풍기토종 인삼시장 앞에 와 있습니다.
예전에 소백산도 한번 갔어요.
원래 이곳은 인삼과 약초를 취급하던 재래시장이었지만 2009년 전통시장 등록을 마치고 지금 이렇게 새롭게 개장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풍기 인삼 들렀다가.
약 50개의 점포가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인삼과 약초를 계속 판매를 하고 있고요. 들어가 볼까요?
저거 항상 있어요.
엑스포를 직접으로 해서 더욱더 이제 우리나라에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저 어디 가나 있어요, 저거. 약간 뭐라 해야죠?
우리 토종 인삼시장은 풍기역화 인삼축제 그리고 풍기 인삼시장과 중간에 있는 아주 명당의 시장입니다.
조금 싱싱해 보이게 한다 해야 되나? 그리고 너무 건조하면 안 되니까 제가 항상 해요.
가을 축제 때는 어느 시장보다도 더 많은 고객님들이 저들 시장을 방문하고 있어요.
또 돌아다니네요. 이분 아닌데.
여기 2층은 어디에 있어요? 뭐예요?
주택입니다. 2층, 3층은. 밤 시간이라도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풍기 토종인삼 시장으로 오세요.
맞죠? 소백산 인삼시장 근처에 소백산 밑에 있어요.
소백산 인삼시장은요, 소백산이 옆에 있고 또 저기 박물관도 있고요.
텐실텐실하네. 엄청 긴장하셨네.
또 온천도 여기 있어요. 자기들이 다 농사를 지어갖고 자부심을 갖고 팔고 있습니다.
열이 좀 많으신 분은 생삼을 좀 드시면은 열이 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홍삼은 또 열을 있죠 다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홍삼은 정말로 좋거든요.
왜 17만 원이에요?
이거는 6년근 홍삼이 들어가 있는 엑기스고요.
네.
이건 홍삼 양이 더 훨씬 많이 들어갔고 몸통과 뿌리의 그 배분 자체가 몸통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훨씬 더 진하거든요. 직접적으로 홍삼 엑기스를 짤 수 있는 즉석 제조가 가능하거든요.
한번 좀 보다 괜찮을까요?
여기서 손님들이 보시는 상태에서 홍삼을 넣고 엑기스를 짤 수 있는 이런 게 이 우리 매장만 가능한 거예요.
참고로 몸통이 조금 더 달고 뿌리 쪽이 조금 써요.
72시간을 따려가지고 저희가 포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네.
아, 저게 파워칩이다. 아까 말씀드린.
거품 보이시는 이 거품이 사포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거품이란 역할이 몸에 있는 그 나쁜 물질들을 긁어준다고 이게 해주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거 많이 먹으라 이거죠. 잘 먹고 잘 마시네.
또 먹어도 맛있다. 맛있다. 소백산도 올라가 보시고 풍기 온천에서 온천욕도 즐겨보시고 소백산 인삼시장을 찾아주세요.
풍기 인삼 홍삼센터에 많이 놀러 오세요.
풍기 인삼 화이팅!
풍기인삼 화이팅!
풍기인삼 화이팅!
풍기 인삼시장으로
놀러 오세요.
선비골 인삼시장으로 오세요.
선비골 인삼시장 많이 찾아주세요.
풍기 토종 인삼 시장으로 놀러와 주세요.
풍기 토종 인삼시장 화이팅!
소백산 인삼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소백산 인삼시장
화이팅!